자, 안녕하세요. 지금 보는 화면은 오늘 2월 3일 기준으로 한국에서 가장 많이 오른 섹터와 종목들입니다. 물론 이 외에도 뭐 많이 오른 것도 있습니다만 오늘 가장 장 초반부터 화두가 됐던 게 아무래도 앨런 머스크의 스페이스X가 XAI를 합병한다 그런 내용이었고요. 우주 관련 테마는 계속적으로 우상향 중에 있었습니다. 근데 우주 같은 경우는 이제 아주 우리가 생각할 때 로봇과는 또 조금 다른 결입니다. 로봇은 이제 어느 정도의 구체적인 value chain이 있을 수 있고, 우주는 약간 말 그대로 테마라는 글자가 붙을 정도로 실질적으로 많은 관련 기업들의 주가가 이렇게 변동을 하고 계속 상승하고 있습니다만은 하나하나를 놓고 보게 되면은 약간 다리가 걸쳐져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보통 우리가 테마를 할 수 있고, 하지만 테마긴 합니다만 앞으로 일정 자체가 계속 됐을 경우나 또 지금같이 유동성 장세나 강세장일 때는 그걸 이어갈 수가 있는 거고요. 역시나 또 반도체 오늘 다시 한번 저도 이제 삼성전자가 이거는 오전 시황인데 오늘 삼성전자가 무려 11%가 올랐습니다. 그죠? 시가총액 900조, 800조짜리가 이렇게 11% 이상 이렇게 오르는 경우가 흔치는 않는데, 뭐 단순히 계산하면 오늘 하루만 시가총액이 80조 이상 증가를 했겠죠. 어마무시한 힘인데, 글쎄요, 뭐 여러 가지가 있겠습니다만 이게 우리나라 국장의 클래스지 않나 이야기를 합니다. 저도 이제 좀 당황스럽거든요. 어제 5% 빠지다가 5%, 6% 오르니까. 그럼 이쯤 되면 이제 우리 투자자분들은 뭘 해야 되느냐? 뭐 무조건 빠지면 산다라는 건, 무조건이란 건 좀 위험한 발상이긴 합니다만은 국내에 들어와 있는 이 어마무시한 데이터를 다시 한번 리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과연 누가 올릴까로 계산해 보면 결정적으로 돈의 힘이라는 거 아니겠어요? 투자자 예탁금이 어찌 보게 되면 우리는 보통 예수금으로 잡히는 거고 어느새 이제 110조까지 갔어요. 근데 이게 절대 금액이 중요한 것도 있긴 있습니다만 올라가는 속도가 연초 들어서 엄청 빠르다는 겁니다. 거의 뭐 엄청 빠르다는 거고, 그리고 여기에는 이제 이 투자자 예탁금이란 거는 어떻게 보게 되면 뭐 우리 주식 예수금이 될 수도 있고요. 주식을 팔았기 때문에 증가할 수도 있는데 들어온 자금도 많습니다. 최근에 이제 볼륨을 놓고 봤을 때 삼성전자 하이닉스가 포진되어 있는 타이거 ETF가 주간 상승률에 이렇게 12자릿수, 예, 주간입니다. 주간. 네, 그리고 뭐 레버리지, 그러니까 Y week over week가 <laughs> 되겠죠. 그 다음에 다른 뭐 삼성자산운용, 키움자산운용, 뭐 하나자산운용, 예, 이렇게 다 있습니다. 이런 쪽으로 많이 자금이 몰린다는 거는 조금 전에 봤던 요 투자자 예탁금을 우리가 확인할 수 있는 거고요. 결정적으로는 지금 장의 주인이 누구냐고 묻는다면 아시겠지만은 이거는 외국인 투자가도 뭐 기관 투자가도 아니라 개인 투자가입니다. 그렇죠? 근데 저도 이제 좀 어려운 게, 뭐 어렵다는 말은 그렇고 우리가 통상적으로 알고 있던 것과는 별개의 이슈로 보는 게 앞으로 당연히 맞아요. 그러니까 오늘 장은 뭐 외국인들이 이렇게 주식을 많이 사서 올랐다 그렇게 볼 수도 있기는 있습니다. 보는 관점에 따라 다르니까.
그 다음에 개인이 팔았는데 어떻게 올랐냐 이렇게 볼 수 있는데, 제가 최근 영상이나 여러 개에서 많이 말씀드리는 게 또 여기에 한정할 필요도 없어요. 뭐 금융투자가 샀네 마네, 그러니까 그리고 뭐 선물을 사네 마네 한정할 필요는 없고, 물론 이제 이거는 우리가 장중 기준으로 왔다 갔다 하는 게 때문에 볼 수 있는데, 가장 중요한 데이터는 저는 계속적으로 말씀드리는 게 이런 데이터의 증가 속도가 하락하지 않는다면 조금 더 수급은 세다 보는 게 좋고, 저거가 이제 좀 맹신이 안 된다 그러면은 요게 뭐냐 하면은 국내 수익형 증권의 잔고 추이입니다. 수익형 증권은 ETF와는 조금 다르게 이제 간접 그 패시브 자금의 성격을 갖고 있는데, 보시게 되면은 연말 한 209조 정도에서 지금 245조까지 거의 30조 원 정도가 1월 달에 폭발적으로 증가하지 않습니까? 그렇죠? 근데 그런 상태에서 특이한 거는 채권형 수익증권 같은 경우는 작년에 본격적으로 10월 말 이후부터 급격하게 하락 추세를 보이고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뭐 채권 금리가 많이 오른 것도 없잖아 있겠죠. 그렇게 놓고 봤을 때는 실제적으로 간접으로 들어오는 주식형 수익증권이나 아니면은 우리가 직접 ETF라든지 또는 직접 주식계좌에서 살 수 있는 요 고객 예탁금의 증가 추이가 어찌 보게 되면은 일부 투자가들이 염려하는 신용잔고의 추이에 대한 걱정보다는 오히려 더 우위에 있다는 겁니다. 그렇게 보시는 게 좀 좋을 것 같고, 오늘 이렇게 또 삼성전자라는 기업 자체가 막 이렇게 폭발적으로 상승한 데는 여러 가지가 있는데, 첫 번째는 이런 것도 있겠죠. 예, 뭐 아시겠습니다만은 국내에 이제 많은 뭐 JP모간이나 맥쿼리나 많은 외국계 증권사 또 국내 증권사들도 올해나 내년까지의 삼성전자의 가격 실적에 대해서는 토달지 마라. 그 근거를 보게 되면 뭐 하이닉스 같은 경우는 HBM에 대한 모멘텀도 많이 이야기하겠습니다만은 가장 기본적으로 DDR5 같은 메모리나 낸드 같은 메모리 가격의 상승세가 계속 끊기지 않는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보시게 되면은 뭐 이렇게 실적이나 이런 거에 대해서 되게 높게 잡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지금 뭐 어찌 보게 되면 부르는 게 값일 정도로, 근데 제가 조금 느끼는 거는 그런 것도 느껴요. 일부 기관들의 자금 자체는 생각 자체는 뭐 약간 틀릴 수도 있는데, 어떻게 이렇게 국내 기관 투자가 외국 투자가가 일괄적으로 메모리 가격 상승과 삼성과 하이닉스의 영업이익의 추정치를 상향시키느냐, 그렇게 놓고 본다면 이거는 글로벌 동조화가 되는 거고, 어찌 보면요. 그리고 이러한 자금에서 만약에 어떤 기관 투자가가 예, 저거는 말도 안 돼. 삼성이나 하이닉스가 어떻게 100조가 나와. 지금은 20조 나왔지만은 또 거꾸로 말하면 물론 이제 주가가 이제 한 2, 3년 정도를 당겨온 건 있어요. 그 누구도 올해 100조, 200조, 내년에 뭐 300조, 400조, 내후년에 500조 부르는 건 아니에요. 당장 근데 100조만 부른다 하더라도 하이닉스의 시가총액이 지금 660조라면 우리나라의 코리아 지수의 이제 여러 가지 상품 개정안 포함해가지고 valuable 계산했을 때는 하이닉스가 싸도 너무 싼 거죠.
뭐 단순 계산했을 때 100조만 벌어도 하이닉스의 시가총액이 PER 아무리 반도체가 좀 PER 10배 미만으로 준다고 하더라도 시가총액 660조는 작은 거죠. 여기서 단순 계산해도 제가 계산해도 30에서 50% 정도 upside를 할 수 있습니다. 물론 그걸 가지고 이제 한 가지 이제 요점은 뭐냐면 그게 올해 내년 주가라는 게 value라는 게 보통 10년치를 당겨오는 거니까 끝까지 갔을 때는 조금 계산이 아플 수 있습니다만은, 근데 지금 우리가 이런 장에서 인지해야 될 거는 뭐냐면 이런 자금의 흐름 자체가 실제적으로 뭐 5년치의 실적을 당겨오던 몇 년 뒤에 대해서는 신경을 안 쓴다는 겁니다. 그러면 일단 우리 투자가는 돈이 빠져나간다든지 아니면 어떤 모건 스탠리가 아니어도 상관이 없어요. 어떤 기관에서 반도체에 대한 어떤 가격의 상승세가 꺾이는 데이터가 나오기 전까지는 계속적으로 우리나라 시장에서의 이러한 해프닝이 계속, 해프닝은 아니죠. 정확히 물어보면 엄청난 거죠. 어떻게 마이너스 5%가 빠졌다가 다음날 5%. 제 기준으로는 거의 없었던 기준 같아요. 하락 5% 이상 하락하고 다음날 반등하는 경우는 있었는데 바로 다음 거래일에 그 이상을 좀 상승하는 경우는, 그럼 이것도 우리가 제 기준으로 놓고 보면 거의 처음 보는 거거든요. 그 말을 거꾸로 해석하게 되면 지금 시장에 들어와 있는 에너지와 파워는 가히 우리가 상상할 수 없을 정도의 파워가 들어오고 있다는 겁니다. 그게 가장 강력한 데가 바로 코리아라는 거죠. 그 관점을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아까 잠깐 ETF 이야기를 좀 하다 보니까 그런 생각이 잠깐 드는데, 어떤 게 있냐면은 ETF 중에서 여러분들 좀 유명한 ETF가 반도체 ETF가 여기 보시면은 두 가지 정도가 대표적인 게 있어요. 미래에셋 자산이 운용하는 요 타이거 반도체가 하나 있고요. 타이거 반도체가 있고, 그 다음에 또 하나가 이거 이제 시가총액이 벌써 4조 6천원까지 올라갔어요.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삼성자산운용에서 하는 코덱스 AI 반도체라는 ETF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거꾸로 놓고 봤을 때 우리는 가끔은 그런 생각을 잠깐 해봤거든요. 어떤 생각이었냐면은, 그럼 코덱스 200 AI ETF에 들어가 있는 구성 종목을 좀 보는 게 나을까 이런 생각도 하다가도 가만히 생각을 해보면, 물론 이제 개인적인 욕심을 놓고 봤을 때 삼성과 하이닉스는 절대 주가가 90만 원짜리니까 60만 원짜리니까 그보다 좀 작은 종목을 뭐 이오테크닉 30만 이렇게 하는 방법도 있는데, 아마 여기서 종목을 고르기가 더 어려울 수도 있어요. 그렇죠? 그러니까 요거는 지금 삼성자산운용의 코덱스 AI 반도체고, 요거하고 아까 봤던 그 미래에셋의 타이거 탑 요거하고는 구성 종목이 조금 다릅니다. 비중도 좀 다르죠. 그렇죠? 좀 달라요. 조금씩 다릅니다. 가중치 같은 경우가 이쪽은 가중치가 다르거든요. 그럼 투자가부 입장에서는 이런 것도 한 투자의 방법이 될 수가 있어요. 90만 원짜리 삼성전자 절대주가에 대한 부담이 있다면 어느 정도 ETF에 대한 빠졌을 때 뭐 코덱스 AI 반도체라든지 조금 전에 이런 거를 간접 투자하는 것도 오히려 선택에서는 조금 편할 수가 있습니다. 뭐 반도체를 투자하는 방법에는 개별적으로 삼성을 사는 방법도 있을 거고 하이닉스를 직접 사는 방법도 있을 겁니다. 90만 원짜리니까.
근데 어차피 간접적으로, 근데 저 안에 들어가 있는 요 테크닉스의 변동성을 맞추려 그러면 얼마나 어렵겠어요. 뭐 오늘은 많이 올랐지만 저 안에 포진되어 있는 리노공업의 변동성을 맞추려 그러면은 맞춘다는 표현이 좀 그런데 얼마나 어렵겠어요. 그쵸? 원익 IPS도 마찬가지인 거고. 아니면은 저 안에 들어가 있는 한미반도체의 비중을 내가 특정 종목을 공략해가지고 사는 건 또 얼마나 더 어렵겠어요. <laughs> 말을 몇 번 돌려 말았는데, 그러면 이제 이 오늘 영상의 인사이트는 뭐냐면, 어차피 영상을 보시는 모든 분이 지금 대한민국에서 가장 핫한 섹터가 주도주가 뭔지는 알고 있습니다. 알고 있고, 우리는 그런 과정에서 종목들 같은 경우는 정확하게 내가 어디 저점을 맞추려고 우리가 노력을 하게 돼요. 종목 같은 경우는 어디가 저점이다 기술적으로. 근데 조금 전에 봤던 ETF 같은 경우는 굳이 그럴 필요는 없어요. 예, 그리고 ETF에서 이런 코덱스 AI 반도체나 아니면은 뭐 타이거 반도체 같은 경우는 우리가 레버리지를 활용하는 게 아니거든요. 지수를 추종하는 233740 이런 ETF라든지 12630 이런 것들은 레버리지를 활용하기 때문에 너무 높은 변동성을 가져옵니다. 근데 어차피 12 코덱스 레버리지라든지 코스닥 레버리지 같은 경우도, 물론 코스닥은 조금 그 뭐 바이오나 다른 2차 전지도 보시겠지만은 결과적으로는 한국의 지수에 투자하는 것이고 한국의 반도체에 투자한다고 하신다면 아마 여러분의 생각을 반도체 종목 같은 경우는 아까 반대로 어느 정도 이 종목에 구성되어 있는 구성 종목을 투자하는 것도 나쁜 건 아닙니다. 뭐 DB하이텍을 잘 선택하시게 되면 또 요렇게 뭐 다른 여타 반도체보다 좋은 퍼포먼스를 보여줄 수 있는데, 이 가중치라는 것도 계속 변하거든요. 무슨 가중치냐면은 요 안에 들어와 있는 ETF 주요 항목의 비중을 말하는 겁니다. 그럼 내가 들어갈 때는 뭐 예를 들어서 이런 것도 있어요. 내가 처음에 들어갈 때는 한미반도체 비중이 삼성 하이닉스를 빼고 제일 높다고 해서 들어갔는데, 일정 부분 내가 모르는 사이에 한미반도체 대비해서 뭐 리노공의 비중이 높아질 수도 있고 여러 가지가 있잖아요. 근데 이거는 이제 그런 구성 종목을 내가 선택하는 경우는 어느 정도, 물론 그것도 나쁜 건 아닌데, 뭐 특별히 또 본인의 판단과 능력에 따라서 할 수가 있긴 있습니다만, 어차피 절대주가 40만 원짜리 40만 원짜리 된 부담이 있다면 차라리 이런 이 간접 투자 성격으로 이거를 투자해도 상관이 없는 겁니다. 어차피 시가총액 타이거가 4조 6천짜리고 코덱스가 아니요, 아까 지금 보면 AI 반도체가 우리 2조 원대라 그러면 말이죠. 오늘은 좀 구체적으로 말씀드려봤는데 이런 거 한번 잘 활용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기존에는 ETF에 들어가 있는 구성 종목을 사는 게 핵심이었다면, 오늘 영상 얻을 방법에는 만약에 여러분의 마음속에, 대한민국의 주도주가 뭐냐고 반문해서 여러분이 답을 내릴 수 있다면 조금 전에 그 인사이트를 한번 잘 활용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좋아요, 구독하기, 알람 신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주식클라쓰 구독, 좋아요.